안녕하세요. 경영지도사 겸 인공지능 콘텐츠 강사 최왕규입니다. 중소기업의 성장과 혁신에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중소기업의 경쟁 우위 전략과 AI 활용이라는 큰 제목 아래 8개의 주제에 관하여 매일 차례로 글을 써갈 거예요. 오늘은 중소기업의 디지털 변환과 생성형 AI가 어떻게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중소기업은 국가 경제의 근간을 이루지만 대기업에 비해 시장과 경영 환경이 종종 열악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나 디지털 변환을 통해 이러한 중소기업들도 더 효율적인 운영, 개선된 고객 경험, 새로운 시장 기회를 탐색할 수 있는데 여기서 생성형 AI의 역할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최근 등장한 다양한 생성형 AI는 데이터를 찾고 학습하며 추론과 의사결정 능력을 갖춘 AI 기술로 새로운 텍스트, 이미지, 코드 등을 빠르게 창조할 수 있어요. 이는 중소기업에게 제품 개발, 고객 서비스, 마케팅 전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 큰 기회입니다. 생각해보세요. 고객의 요구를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맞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빠르게 개발할 수 있다면 그것은 중소기업에게 얼마나 큰 경쟁력이 될까요? 생성형 AI는 바로 이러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중소기업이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변환과 생성형 AI의 활용이 필수적이에요. 하지만 기술의 적용뿐만 아니라 조직 문화와 운영 체계의 변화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중소기업은 더욱 혁신적이고 경쟁력 있는 사업체로 거듭날 수 있을 거예요. 이상 최왕규의 비즈 AI 하우스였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